물컹거려 꺼려지는 가지요리, 고기처럼 쫀득하게 드실 수 있게 비법 알려드릴게요. 가지는 구십 퍼센트가 수분이라 칼로리가 낮고 섬유질이 풍부해 다이어트에도 좋아요. 좋은 가지는 칠월에서 구월 사이 가장 맛있는 시기예요. 꼭 해 드셔보세요. 우선 꼭지를 잘라주세요. 꼭지에는 폴리페놀과 클로로겐산의 항산화 효과가 탁월해요. 버리지 마시고 된장찌개나 차로 우려 드세요. 버릴 게 하나 없는 우리 가지, 가지가지 하네요. 저는 일 센티미터 두께로 썰었어요. 그래야 식감이 더 좋더라고요. 볼에 썰어 놓은 가지를 담아주시고 소금을 한 스푼 정도 뿌려주세요. 잘 마사지에 이십 분 쉬게 해주세요. 그동안 대파를 준비해주세요. 저는 파기름을 사용하려고 흰 부분만 사용했어요. 양파도 썰어주시고 고추도 썰어주세요. 이제 양념장을 만들어 볼게요. 간장 한 스푼, 멸치액젓 한 스푼, 올리고당 한 스푼, 다시다 반 스푼, 고춧가루 한 스푼. 다시다가 없으면 다시다 대신 굴소스나 두반장 한 스푼을 넣어도 맛있어요. 저는 가난해서 못 샀어요. 다진 마늘 한 스푼, 다진 생강 사분의 일 쪽 넣고 잘 섞어주세요. 이제 마사지를 받고 있던 가지를 깨워주세요. 십 분 정도 지나면 저 정도의 물이 나와요. 십 분 뒤엔 더 많은 물이 나와 있을 거예요. 이 정도 휘어지면 딱 적당해요. 물로 헹궈 짠기를 씻어내주세요. 짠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생략하셔도 되고 물기를 두 손으로 꼭 짜 후라이팬과 만남을 준비해주세요. 식용유는 세 스푼 같은 두 스푼을 넣고 약불로 온도가 올라가면 대파를 넣어 파기름을 내어주세요. 저는 중불로에 식용유의 공격을 받았어요. 정말 따가워요. 파향이 올라오면 이제 가지를 넣어주세요. 양파도 넣어주시고 이제 양파가 투명해질 때까지 볶아주세요. 불은 중불로 해주세요. 보다가 심심하면 웍질도 연습해보세요. 잘난 체 할 때 최고예요. 양파가 투명해지면 만들어둔 양념 두 스푼을 넣어주세요. 한 번에 다 넣으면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게 될 수 있어요. 이때 불세기는 약불로 다시 줄여주세요. 저는 중불로 하다 조금 태웠어요. 마지막으로 들기름 두 스푼 넣어주시고 통깨 뿌려주면 완성이에요. 요즘 물가 장난 아니죠? 가지는 지금 정말 저렴해요. 꼭 해 드셔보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